자, 안녕하세요. 라텔입니다. 갑자기 장 후반 돼서 그 유가 관련된 종목들이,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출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어, 이러한 출렁임이 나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뉴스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스라엘에서 어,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. 한 시간 전에. 그래서 미국이 포-, 미국이 중재를 하고 이스라엘과 이집트가 이제 여기에서 같이 얘기를 해서 남부 지역에 휴전 합의를 했다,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유가 관련된 종목들이 다 출렁거리는 거예요. 근데 이 휴전 합의가 민간인들, 피난민들이 안전하게 피난할 수 있게끔 하는, 어, 국경 검문소 뭐 이런 거, 예, 이런 구간 통과할 때까지 좀 이렇게 좀 전쟁, 저기 폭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멈춰달라, 이런 내용의 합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그 장중에, 어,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출렁이는 모습을 보였고요. 그 다음에 또 장 마치고 나서는 또, 어, 이스라엘은 휴전, 휴전은 없다, 그냥 그 피난민들 피난할 수 있는 시간은 벌어주겠다, 뭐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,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, 국제유가가 이란이 참전하게 되면 뭐 세계 경제에 핵폭탄이 터진다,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유가가 백오십 달러까지 치솟는다, 그렇게 되는 뭐 이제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쟁이 절대로 쉽게 끝나는 전쟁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지금, 어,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단연 대장주는 흥구석유입니다. 흥구석유가 역사적 신고가의 영역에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더 이상 개인 매물을, 어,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고 개인 차익 실현 매물만 그때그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상승 랠리를 꺾을 수가 없을 거예요. 상승 랠리가 계속되는 부분이고, 나머지 종목들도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 마무리가 했는데 좀 의미 있는 상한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천연가스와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, 뭐 흥구석유, 대성에너지, 뭐 중앙에너비스, 그 다음에 극동유화까지도, 아, 주가가 이렇게 출렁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여러분들께서는, 어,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 많이 터지고 하는 부분인데 이 전쟁이 절대 쉽게 끝나지 않는다는 거 생각을 하시고, 어, 이번, 이번 포트폴리오에, 음, 유가 관련된 종목을 하나 포함을 시켜가지고 최소 한 두 달 정도, 두 달 정도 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중간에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, 수익이 달성이 되면 익절하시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모아 가셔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치 앞을 모르겠어요. 갑자기 전쟁이 터지질 않나. 어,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또 중동에서 전쟁이 터지고, 이 전쟁이 또 뭐 미국의 개입으로 인해서, 어, 금방 끝날 것 같지만 절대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도에도 어, 구십 년대에도 이스라엘과 어, 주변에 이슬람교를 믿고 있는 유대인과 이슬람, 아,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절대로 어, 같은 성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서로 그 예루살렘이라는 그 성지를 가고 싶어서 난리인 나라들이에요. 어, 걔네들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자기네 국가의 근간이 되는 종교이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전쟁이 절대 짧게 끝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유념하시면 좋겠고, 이럴 때일수록 또 주목받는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조금씩 챙겨가면서 확실하게 어, 챙겨가면서 다른 부분에서 또 손실나는 걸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간단하게 뉴스와 차트 보면서 브리핑 해드렸습니다. 에너지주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